볼륨업, 건강업. 메리놀병원 외과 이학윤 과장이 담낭절제술 언제 수술해야 하는지 알려드립니다.
담낭절제술은 담낭용종이나 담석, 담낭염이 있을 때 담낭을 제거하는 수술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파고든다면 담낭용종의 경우에도 10mm 이하인 경우라도 용종 자체에 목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나눠지며 넓적하게 붙어있는 용종이거나 용종 주위에 담낭벽이 두꺼워져 있는 경우에는 크기가 작더라도 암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므로 수술을 하여야 합니다. 우상복부의 불편함, 만성적인 소화불량, 그리고 검사할 때마다 크기가 조금씩 커지는 경우에도 수술을 하여야 하고 추적 검사를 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도 수술적 치료를 고려해 봐야 합니다. 무증상 담석이라 하더라도 20mm 또는 30mm가 넘는 경우에는 수술을 권합니다. 담석이 작은 게 여러 개가 있는 경우에는 간에서 십이지장으로 내려가는 길로 굴러떨어지게 되고 어중간한 크기의 담석은 총담관에 걸려서 담관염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담낭절제술보다 앞서 그 소화기 내과에서 내시경으로 총담관 결석을 확인하고 제거하는 시술을 먼저 받아야 합니다.